네, 안녕하세요. 원래는 오픈베타 리뷰 영상이었어야 했는데 그보다 먼저 빠르게 전달하고픈 소식이 있어서 또 순서를 바꾼 번복스윙입니다. 대체 어떤 소식이길래 또 영상 순서를 바꾸었냐? 바로 이번에 나올 신규 맵에 대한 정보입니다. 네, 오픈베타 때 나온 스카이웨이 스타디움에 이어서 다음 순서로 나올 네 번째 맵에 대한 정보인데요. 자, 그럼 빠르게 확인해 보도록 하죠. 더 파이널스의 글로벌 공식 디스코드에서 활동하는 Easter egg hunter들에 의해 발견된 정보입니다. 먼저 오픈베타 영상부터 보시죠.
Welcome to the finals, the world's greatest game show.
여기서 잠깐 방금 화면이 지직거리는 장면을 다시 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이 중간 부분 뭔가 색이 반전된 듯한 파트가 있는데 이 장면을 다시 반전시켜서 보면 이런 장면이 됩니다. 네, 뭔가 다른 장면의 일부가 잘려있는 느낌이죠. 이렇게 오픈베타 트레일러 곳곳에 이런 식으로 다른 사진의 조각들이 색이 반전된 채로 배치되어 있어요. 이 파편들을 한데 모아서 조합시키면 이런 장면이 나옵니다. 네, 확실히 지금까지 공개된 세 개의 맵에서 볼 수 없던 장소이죠. 그리고 화면 중간에는 middle shotgun인 모델 일팔팔칠의 전설 스킨인 도우 랭글러로 보입니다. 현재 이 장소에 대한 여러 추측들이 있는데 대략적으로 천구백 년대 서부 테마의 술집, 열차역 혹은 멕시코 호텔 등의 의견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고 보니 이번 오픈베타 영구 보상들의 경우에도 주로 서부와 관련된 스킨이나 아이템들이 많이 보였군요. 여러분들은 이번에 새로 나올 신맵이 어디라고 생각하시나요? 엠바크 스튜디오는 이렇게 트레일러 중간에 Easter egg 형식으로 새로운 맵 등의 메시지를 숨겨놓았습니다. Easter egg에 대해 관심이 있으신 분은 우측 상단 카드에 있는 영상을 참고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그럼 저는 진짜로 오픈베타 리뷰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